행복한 광주양림교회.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 십이 장 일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요단 저편 해돋는 쪽 곧 아르논 골짜기에서 헤르몬 산까지의 동쪽 온 아라바를 차지하고 그 땅에서 쳐 죽인 왕들은 이러하니라. 시혼은 헤스본에 거주하던 아모리 족속의 왕이라. 그가 다스리던 땅은 아르논 골짜기가에 있는 아로엘에서부터 골짜기 가운데 성읍과 길르앗 절반 곧 암몬 자손의 경계 얍복강까지이며 또 동방 아라바 긴네롯 바다까지이며 또 동방 아라바의 바다 곧 염해의 벳여시못으로 통한 길까지와 남쪽으로 비스가 산 기슭까지이며 옥은 르바의 남은 족속으로서 아스다롯과 에드레이에 거주하던 바산의 왕이라. 그가 다스리던 땅은 헤르몬산과 살르가와 온 바산과 및 그술 사람과 마아가 사람의 경계까지의 길르앗 절반이니 헤스본 왕 시혼의 경계에 접한 곳이라. 여호와의 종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치고 여호와의 종 모세가 그 땅을 르우벤 사람과 갓 사람과 므낫세 반지파에게 기업으로 주었더라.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이 요단 이편 곧 서쪽 레바논 골짜기의 바알갓에서부터 세일로 올라가는 곳 할락산까지 쳐서 멸한 그 땅의 왕들은 이러하니라. 그 땅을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의 지파들에게 구분에 따라 소유로 주었으니 곧 산지와 평지와 아라바와 경사지와 광야와 네겝 곧 헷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의 땅이라. 하나는 여리고 왕이요, 하나는 베델 곁에 아이 왕이요, 하나는 예루살렘 왕이요, 하나는 헤브론 왕이요, 하나는 야르뭇 왕이요, 하나는 라기스 왕이요, 하나는 에글론 왕이요, 하나는 게셀 왕이요, 하나는 드빌 왕이요, 하나는 게델 왕이요, 하나는 호르마 왕이요, 하나는 아랏 왕이요, 하나는 립나 왕이요, 하나는 아둘람 왕이요, 하나는 막게다 왕이요, 하나는 베델 왕이요, 하나는 답부아 왕이요, 하나는 헤벨 왕이요, 하나는 아벡 왕이요, 하나는 랏사론 왕이요, 하나는 마동 왕이요, 하나는 하솔 왕이요, 하나는 시므론 므론 왕이요, 하나는 악삽 왕이요, 하나는 다하낙 왕이요, 하나는 므깃도 왕이요, 하나는 게데스 왕이요, 하나는 갈멜의 욕느암 왕이요, 하나는 돌의 높은 곳의 돌 왕이요, 하나는 길갈의 고임 왕이요, 하나는 디르사 왕이라. 모두 서른한 왕이었더라. 아멘.
여호수아 일 장에서 십일 장까지는 가나안 정복전쟁에 관한 이야기고, 오늘 본문 말씀인 십이 장부터는 정복한 가나안 땅을 분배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수아 십이 장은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이 땅을 분배하기에 앞서 자신들이 그동안 정복한 가나안 땅 서른한 명 왕들을 나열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가나안 땅 분배를 시작하면서 이렇게 가나안 왕들을 나열하고 있는 이유가 과연 무엇일까요? 각 지파별로 정착하게 된 그 땅을 자기 지파 혼자서 얻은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열두 지파 모두가 힘을 합해서 얻었다는 것을 잊지 않고 기억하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이제 열두 지파가 각 지파별로 가나안 땅을 분배받으면 각각 흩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들은 애굽에서 사백삼십 년 동안 고센 땅에 함께 모여 살았고, 출애굽에서는 광야에서 성막을 중심으로 사십 년 동안 함께 모여 살았습니다. 사백칠십 년 동안 함께 살던 그들이 이제 각 지파별로 가나안 땅에 흩어져 살아야 하기 때문에 흩어지기 전에 그들의 마음을 다잡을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구 절에 여리고 왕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여호수아 육 장에 기록된 여리고성 전투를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 모두가 육 일 동안 하루에 한 바퀴씩 여리고성을 돌았고 칠 일째는 일곱 바퀴를 돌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그랬더니 성이 무너져 내리는 것을 모든 이스라엘 백성이 함께 목격했습니다. 여리고의 왕이라는 말을 들으면 열두 지파 사람 모두가 그때의 기억을 떠올리게 될 것입니다. 제가 여호수아서 설교를 시작하면서 이 주 전 주일에 돌무더기라는 제목으로 설교했는데 저는 논산훈련소에 제 돌무더기를 쌓아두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랬더니 그날 예배 끝마치고 밖에 서서 인사하는데 많은 남자 성도들이 자기도 논산훈련소에서 훈련받았다라고 말씀하고 가셨습니다. 대한민국 남자들은 군대 이야기를 하면 모두가 군 시절을 떠올리고 한마음이 됩니다. 마찬가지입니다. 가나안 정복전쟁에 참여했던 이스라엘 백성은 오늘 본문 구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나열된 가나안의 왕들이 호명될 때마다 치열했던 가나안 정복전쟁의 기억이 선명하게 떠오릅니다. 여호수아는 이제 가나안 땅 곳곳으로 흩어질 이스라엘 열두 지파 사람들이 가나안 정복전쟁을 기억하며 그들이 하나의 이스라엘임을 잊지 않고 기억하게 하기 위해서 가나안의 왕들을 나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가나안의 왕들은 모두 전쟁에 능한 사람들입니다. 가나안 사람들은 적을 공격하는 일에도 적을 방어하는 일에도 뛰어났습니다. 전쟁을 많이 해봤기 때문에 군인들의 전투력도 뛰어나고 무기도 훌륭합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은 사백삼십 년간 이집트에서 농사짓고 양 키우고 집짓다가 온 사람들입니다. 전쟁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서른한 명의 왕을 쓰러뜨리고 가나안 땅을 차지할 수 있었을까요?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가능했습니다. 그들의 힘으로는 결코 가나안 땅을 정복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가나안 땅을 정복할 수 있었습니다. 여호수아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기억하도록 하기 위해 이스라엘 백성이 싸워서 이긴 가나안의 왕들을 나열해 놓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광주 양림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도 잊지 말고 기억해야 할 일들이 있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반공교육을 받은 저희 세대 사람들은 상기하자 육이오, 무찌르자 공산당이란 구호를 기억합니다. 수십 년의 세월이 흘렀지만 어린 시절 교육받은 것을 기억하는데 육이오 전쟁을 직접 경험한 제 부모님 세대는 그 시절의 아픔과 참혹함을 잊지 않고 기억할 것입니다. 우리나라 국민이 육이오 한국전쟁을 이렇게 잊지 않고 기억하며 살고 있듯이 양림교회 안에서 함께 신앙생활하고 있는 우리 성도들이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 잊지 말고 기억해야 할 일들이 있습니다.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하신 성도들은 처음 윗교회에서 갈라져 내려와 오현 기념각에서 예배드렸던 기억, 천구백오십사 년 예배당을 건축했던 기억, 함께 정원에 나무를 심던 기억, 함께 수련회를 했던 기억, 성탄절 칸타타를 함께 준비하고 새벽송을 돌고 함께 성탄절 예배를 드렸던 기억, 그런 수많은 신앙의 추억들을 떠올리며 우리가 양림교회 공동체에 속한 한 지체임을 잊지 않고 기억해야 합니다. 지난 세월 우리가 하나님의 도우심 가운데 믿음을 지켜서 여기까지 왔음을 잊지 않고 기억할 때 우리가 하나 되어서 예수님 다시 오실 때까지 우리의 신앙을 간직할 수 있습니다. 우리 광주 양림교회 성도들이 신앙의 추억들을 잊지 않고 기억하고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를 잊지 않고 기억해서 믿음을 잘 간직하고 지켜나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양림교회가 간직하고 있는 신앙의 추억들이 있습니다. 우리 양림의 성도들이 그 신앙의 추억들을 잊지 않고 기억하며 신앙생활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를 잊지 않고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존재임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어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의 신앙을 잘 간직하며 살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말씀 듣고 세상을 향해 나아갑니다. 대림절기를 살고 있는 양림의 성도들이 오늘도 예수님의 성탄을 기다리며 하나님 주시는 일용할 양식 앞에 자족과 감사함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흩어져 살고 있는 내 가족과 자녀들이 믿음의 추억을 기억하고 하나님이 주신 은혜 앞에 감사하며 신앙을 지키며 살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옵소서. 육신 연약하여서 낫기를 간구하는 환우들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능력으로 치유함을 얻게 하여 주시고 오랜 시간 침상에 누워 계시는 장기 환우들과 어르신들이 천국 소망 붙들고 오늘 이 하루를 살게 하여 주옵시며 애쓰고 힘써서 돌보는 가족들 위해 새 힘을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기쁘다. 주 나의 맘에 계셔 위로하시네. 어찌 내가 주를 떠나 살까. 이 귀한 평화 내가 받고 보니 내 슬픔이 사라지고 맘에 기쁨 넘쳐 주를 찬양하네. 아, 평화의 임금 예수. 주가 항상 계셔 내 맘속에. 주가 항상 계셔 아 기쁘다. 주 나의 맘에 계셔 위로하시네. 어찌 내가 주를 떠나 살까. 주 날개 아래 내가 사는 동안 이 보배를 빛내리라. 기쁜 그날이 와 주를 만나 뵐 때 아, 그 평화 영원하리. 주가 항상 계셔, 항상 계셔 내 맘속에, 내 맘속에 주가 항상 계셔, 항상 계셔. 아, 기쁘다. 주 나의 맘에 계셔 위로하시네. 어찌 내가 주를 떠나 살까.